돌풍은 개뿔.
그래, 그게 살만하지.
<coughs> 피읍도 개뿔이다.
자네 때문에 돌아버릴 지경이라고.
란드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슈레 갈라 그랬는데.
단 애들은 친구가 아니야. 그냥 내 밑에 애들이라고.
장난해?
아, 나 언제 움직여?
도망가, 도망가.
움직이질 못해.
오, 나이스. 나 W 3초. 나이스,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느려지게.
위치가 좋았어, 이거?
존나 패, 존나 패. 나이스. 하나 더.
아, 왜?
아!
어, 까비. 아,
아,
스탠은 매겼거든? 일단 스탠은 매겼거든?
시야, 시야, 시야!
빌리안 어때?
아, 왜?
오,
느려지겠어, 느려지겠어. 트위치 느려지겠어. 어우, 씨.
막는다.
페이지 개피?
마나가 없긴 한데.
낙지 나이스. 와, 그냥 만나면 싸우는 거야. <laughs>
아, 나 근데 이렇게 끊기지? 조금 칭이 튀는데.
아, 나 눈.
아, 샀다, 백!
렁나무네?
아, 잠깐만. 씨.
내가 안 물리면 되잖아. 나이스.
안 돼.
트위치가 못해서 다행이다.
페이지는 공 나오고부터 무섭지.
그냥 저는 부실게요.
나도 죽고 템 사오긴 해야 되거든? 근데 다들 개피라서 죽기가 애매하네? 일단 뒤에 거 먹어야겠다.
잠깐만, 내가 형 경험치 주고.
온 세상이 지켜보고 있어. 집중하자. 이라. 유치하게.
W 빠졌고, 나이스. 뽀삐.
들어가도 돼요?
뭐야, 들어갈 거야, 어떡할 거야, 씨.
나 갇혔어요.
그래.
아, 씨발, 궁 못 썼다. 아, 이게 죽네, 바로 한 방에.
나 모데는?
아니, 슈레 갈게. 딜은 안 모자랄 것 같아.
라브리스가 강할지는 몰라도 나
어?
개꿀.
다음엔 더 열심히 공부하라고.
나한테 궁 쓰지 마. 나 이번에 죽을 거야. 적당히 싸워. 오케이. <clears throat> 나이스!
밀어주겠어. 할증 걸어버려. 존나 패, 존나 패. 나이스. 어때?
스킬 키우기, 트위치 키우기다.
야, 먹어줘, 먹어줘.
네, 잘 거긴 했는데, 트위치도 너무 포텐이 좋으니까.
끊었어, 일단.
나이스?
잘가용! 아, 저게 사누.
트위치 노플이에요?
아, 까비.
어, 죽었다. 아!
아우, 쉴드 봐.
질리언, 공도 너무 잘 들어. 아, 질리언 Q도.
이거 뭐?
하나, 둘, 셋, 자.
내 최애 캐릭터의 용.
오.
오면 총명 좀. 눈 맞으면 나한테 붙지 마요.
네. 어디 갈라고? 어디 가? 어디 가? 데리고 간다.
어, 미친놈.
지켜, 지켜줘.
타워 가면 되니까 뭐 상관없고.
괜찮, 괜찮.
한 대도 안 맞을 거야.
<laughs> 뭐, 모대 여기서 뭐 하고 있니? 뭐해? 뭐해?
트위치?
뭐해?
공 있긴 해.
오케이.
어이.
나이스.
고맙다야.
나이스.
붙어, 붙어, 붙어.
나이스.
찌쳤대, 찌쳤대. 나이스.
굿.
<laughs> 알리가 밀어줘서 <laughs> 트위치한테 붙었어. <laughs>
어, 원딜 차이, 야야야. 원딜 차이, 야야. 후.
그냥 밀어야지, 죽더라도.
까비. 아, 슈발 맞았다. 어우, 적당히 해. 아, 까비. 거학까진 떴어.
나도 북색이 떴어. 공 있어요, 공 있어요. 쫄지 마. 어이구, 이건 변수인데? 어, 공 있긴 한데. 뛰어! 뛰어!
알렉 개피.
존나 빠르지, 존나 빠르지. 가라! 개 빠르지?
날 빠르게 해야지, 나를.
<laughs> 빨라져라! 빨라져라! 어, 뭐야, 어디 가노? 어디 가노?
내가 1등인 데는 다 이유가 있다고.
이거 줄게.
계산 실수했나 봐.
만점 받았네?
뭐 무서워.
이 덫을 갖다가
결코 지지 않아.
아껴놔야겠는데? 아니야, 이거 여유가 없어. 쟤네 붙는 거 너무 무서워.
어, 어,
데리고 가려고.
아, 맡겨놨다 들어오는 애들 다 깔아봐야지.
난 여기 이기러 왔어.
아베, 오.
오케이, 스위치 걸렸어. 일단 이거 걸어주고, 스피드 좀 써주고,
날 왜 들어가?
이거 걸어주고, 공 주고.
트위치
뭐야, 공 끝났어, 왜?
응.
나이스!
아, 더 존나 깔았다. 다 밟았어, 쟤네.
이게 바로 선배의 실력이다.
트위치가 과학을 안 가가지고.
로우?
나이스. 어? 이런 뭐,
뭐하니? 뭐해요? 뭐하세요? 캐틀 못 잡아요.
전멸. 알리 노플. 스턴 맞을게, 그냥?
아, 불쌍해. 뻥, 와우.
아, 까비.
다시 가네.
이제 더 피하러 올라오는 거.
안 돼! 안 돼! 궁이 없어.
아우, 까비.
안 돼! 도망가. 안 돼! 도망가.
이걸로 그냥 폭발까지 가서 잘 못 붙게 할까? 폭발 가고 수은 가자.
<laughs>
그러고 막템은 한 명씩 끊는 게 낫겠다.
뺄 거야, 지금 그냥. 아, 하지 마!
몇 대 안 남았어!
오! W! Shield! 아, 까비.
아.
우리 반 애들은 잠자령만 있지 집중력이 없어.
나나라이님 어서오세요.
내가 유일한 희망이야.
폭발이지롱. 아, 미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야,
버텨야 돼, 버텨야 돼.
안 돼!
사이온 궁으로 지치가려고 했는데 모델 뒤졌어.
아,
저기 숨어있다가.
부시 슈발.
내가 화났잖아. 형이 약 올려가지고.
착취라도 줘. 착취.
잠깐만. 잠깐만. 공은 돌긴 했는데.
아, 왜 그래, 얘들아. 그만해.
공 한번 줘. 시간 끌라고.
그만해.
나이스.
뭐, 쉴드 빠져.
나이스.
빨라져라!
쟤네 방금 누구 전멸이었냐?
트위치, 트위치. 나 공 8초?
아우, 저걸 못 때려.
공 주긴 했어, 이제. 살짝 마음껏 뛰자.
아,
미친 새끼.
한 대 컷.
바보야. 왜
잠깐만. 아, 씨발. 아, 안 주고 싶었는데. 항로 가면 되겠다.
뭐야? 다시 부셔야 돼.
나 밑줄 케일리님 어서오세요. 아이올레트 밑줄 TV님 어서오세요.
야, 오, 넥서스 많이 쳤는데.
와,
파워순. 같이 쳐줘야지.
우두수.
우후, 정화까지.
나이스.
<laughs>
<laughs> 아씨. 돈 가길 잘했다, 씨. 이건 다 잘했는데? 오우, 에스프리 셋이야. 야, 트위치랑 딜 차이 됐다. 원딜 차이 됐다.